조시입니다. 여자친구에게 백 번 칭찬받을 수 있는 진짜 센스 있는 케이크 가게 알려드립니다. 무조건 저장해놓고 선물해보세요. 첫 번째는 아웃포글렛의 쿠션 케이크입니다. 아웃포글렛은 정말 예쁘고 오브제 같은 디저트 케이크를 잘하는 카페인데요. 그 중에서도 저는 이 쿠션 케이크가 가장 예쁜 것 같습니다. 체리를 베이스로 초콜릿 무스와 바닐라 무스가 섞여져 있는데 맛도 정말 고급져서 후회 없는 케이크입니다. 두 번째는 원형들 케이크입니다. 정말 독특한 디자인의 케이크를 만들고 시즌별로 새로운 디자인을 선보이는데요. 현재는 핑크딜 케이크와 고습크림 케이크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완전 힙한 인스타 감성의 케이크를 찾는다면 이곳의 케이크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문에이의 샌드 케이크입니다. 스튜디오 와인바 카페가 한 공간에 있는 힙지로 감성의 문에이에서 판매하는 케이크인데요. 겉은 귀여운 생화가 꽂혀져 있고 속안은 이름처럼 샌드위치와 케이크가 결합된 형태라 조합도 너무 신선하고 가격도 착해서 가벼운 기념일에 선물하기 너무 좋은 케이크입니다. 마지막은 누데이크입니다. 지옥을 연상시키는 힙한 비주얼의 피크 케이크부터 가수 제니씨와 콜라보한 루즈일 케이크, 예술작품을 연상시키는 콜라주 케이크까지 여전히 힙한 디저트로 상징적인 케이크니 한 번쯤 선물해보면 무조건 좋아할 겁니다.